지금 일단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그 저번에 올렸던 거지존을 부수기 위해서 드디어 갔다 왔어요. 미용실 갔다 왔는데 애쉬 브라운이고, 와 진짜 근데 이거 햇빛에 비치면 너무 이뻐요. 뭐 되게 밝은 톤이고 밑으로 갈수록 이제 좀 약간 다크하게 빠지는데 차분하고 되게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염색하고 나니까. 근데 일단은 그거 올릴 거고 미용실 과정을. 그리고 아 저기 가야 돼요. 그 옷 사러 가야 되고 또 뭐 있더라? 목요일인가? 언제지? 맞나? 수요일 아니면 목요일인데 아무튼 그때 그 아예 메이크업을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계속 받는 것도 너무 비용이 많이 드니까 아예 그냥 배워버리려고 원데이 클래스를 등록을 했고, 그날 다행히 쉬는 날이라서 가서 원데이 클래스 배우고 아예 그냥 제 걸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그냥 메이크업 하는 게 낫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에는 메이크업 그 영상 올릴 거고, 그 다음에 일단은 옷이 제일 급해요. 토요일하고 바로 일요일에, 아, 다음 주 월요일에 찍어야 되는데 컨셉에 맞는 옷 아직 좀 못 찾아가지고 빨리 어디 지하철 뭐야 <laughs> 거기 시장이든 어디든 돌아다녀야 돼서 그렇게 해서 정리해서 올릴게요. 지금 아, 좀 이따 출근해야 되는데 아, 일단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뭐라도 좀 보고 컨셉에 맞는 게 있으면은 실제로 입어보고 사야지. 이것도 뭐 지그재그나 뭐 옷 이런 거 쇼핑몰 그런데 아무리 봐봤자 제가 좀 상체가 커가지고 옷이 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직접 가서 보고 입어보고 사야 될 것 같아요.